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녁 6시 다 됐습니다. 벌통 내부 온도 23.22도, 23도. 야, 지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에 열선 필름 조그만 거 깔았는데 벌통 바닥이 약간 미지근하네요. 요거 요렇게 여기 열선 필름 다 깔았는데 벌통 바닥이 뭐 뜨겁지는 않고 미지근한 정도입니다. 미지근하게. 그래갖고 이렇게 밀착시켜 놓습니다. 이렇게 벌통 밑바닥 윗부분으로 밀착시켜 두면은 벌통 내부 온도가 23.1도니까 지금 0도 정도 됩니다. 바깥의 온도가. 밖의 온도가 0도 정도 되는 거예요. 딱 요정 이런 거 보면. 그리고 어우, 여기 한 마리 또 나와서 돌아가셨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정도 나와 있는데 저기 바깥쪽으로는 안 나와 있습니다. 저기 바깥에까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벌들이 아이고 아주 꼬물꼬물합니다. 저 안쪽에서 지금 안쪽에 가만히 보시면 날씨가 추워갖고 얘네들이 오물오물오물오물합니다. 요 정도 되면은 소문 온도가 극히 낮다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12.1도. 센서를 안으로 깊숙이 집어넣어도 12.1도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죽은, 몇 시간 동안 죽은 벌은 진짜 몇 마리 안 됩니다. 19마리가 어저께 거니까 여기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죽은 게 극히 드뭅니다. 한 10마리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소문 내부입니다. 소문 내부. 추우니까 지금 센서를 좀 깊이 집어넣는데도 12도 나옵니다.
애들이 상당히 춥다는 거죠. 지금 혓바닥만 살짝 내밀어 갖고 물을 먹으려고 그러네요. 까물까물까물 하면서 급수기 있는데 살짝 들어와서 혓바닥을 내밀고 물을 먹네요. 그리고 소문 12도, 12도, 13도 나옵니다. 센서 깊숙이 좀 넣어뒀습니다. 그럼 저 정도면은 지금 12도, 13도에서는 벌들이 거진 활동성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12도, 14. 적어도 좀 활동성이 있으려면 25도, 25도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지금 열선 필름 위에 올려놓은 벌들 중에서 몇 마리는 살아났습니다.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 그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바깥에서 주워놓은 벌들입니다. 요게 5마리는 오늘 이고 나머지 19마리는 어제 겁니다. 어제 거. 이제 오늘은 한 5마리 정도 죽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외부 온도가 마이너스 1도에서 0도 사이로 전후답니다. 지금 요 정도 되면은 외부 온도가 0도면은 저녁 때 벌들이 안 나옵니다. 외부 온도 0도에서 해가 떠 흐리면은 벌들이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럼 요때는 봉판이 있을 경우에는 내부 온도를 조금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23.5도, 23.5도면은 벌들이 원활하게 막 왔다 갔다는 안 합니다. 꾸물꾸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저 정도면 27도 정도 되면 왕성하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외부에는 물이 얼었나 안 얼었나 한번 볼까? 수돗가에는 물이 얼었을 거야. 어우! 물이 어네. 수돗가에는 물이 얼었습니다. 열선 하나를 쭉 더 넣어줘야 되겠다.